언니처럼 아 엉거 언니부터.
약간 사이비짓 하네.
아 미치겠다.
진짜 사이비짓한 같다.
사회 미친다.
둘러, 둘러앉아서 사이비짓
언니 너무 많아.
올해는 우리
언니 너무 많아.
아 미치겠다 진짜.
서구렁 아래.
우리 태하 3월에 꼭 10kg 빼게 해주세요.
아 진짜. 언니
마지막 언니.
빨리 태하.
꽂아 그를 다들 하나씩.
소원 줄면서 꽂아야지.
아우 너무 가까이.
어, 괜찮은데 이거?
음.
소원.
자, 육체 건강, 정신 건강 이루어지게
이제 태양만 꽂아.
우리의 소원의 촛불을 안착시켰습니다.
해주세요.
올 한 해 각자 소원이 다 이루어질 수 있도록 우리 다 힘을 합하여 자, 합장하시고 촛불을 끕시다.
한 번에.
아멘.
하나, 둘,
할렐루야.
남해부터 불 간 사람.
셋.
갑시다. 성모 마리아님 아니야.
아 진짜 사이비 같아.
오.